네.
자, 실력자분들 손 들어주세요. 우리 아가 친구 기회 한번, 우리 아가 친구 한번 마이크 한번 드려볼게요.
자, 우리 네.
동녀 저편에 만동이 들면 철수처럼 떠나리 찾으리라.
아, 너무 귀여워.
여기까지.
아이고, 잘합니다. 똑 부러져요.
아니, 우리 친구 나이가 몇 살이십니까?
만 여섯 살이에요.
자, 우리 만 육 세 어르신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기회 한번 줘보죠.
예.
네, 아우 구수하게 잘하더라고요.
어.
님이었는데 님 오늘 부르는 건 님이었는데 정의송
버전이 아니고.
정의송의 버전이고 또 여자
일단은 우리 이쁜 공주
<laughs> 예예예, 예, 알겠습니다.
키예요.
선생님, 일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구지세연 유치원 나무육반 장아영입니다.
아, 장하영 맞죠?
아니, 장아영이에요.
아영이요. 아영 귀여워.
유치원에서 인기 많죠?
어, 어, 그건 몰라요.
부끄럽대요. 예.
본인은 원래 이렇게 핑크 색깔 그리고 액세서리 뭐 머리핀 이런 거 하는 거 좋아해요?
네, 근데 이거는 가요제 갈 때만 이거 이렇게 해요.
아, 아, 아,
뭐 한다고요? 어, 다시?
가요제 갈 때만 이렇게 입어요.
가요제를 나갔던 그러면은 경험이 있어요?
경험이 있어요?
어, 저번에 창원 거린 노래장 갔다 왔어요.
아, 거기도.
창원 거리 노래자랑.
자, 그러면 어떤 노래 불러볼까요?
님이여요.
님이요. 자, 그러면 그걸 여자 키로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님이요.
네.
누구, 누가 부른 걸로 해줄까요?
알겠습니다.
정의송이요.
예. 예. 주문대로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예. 야, 분위기 잡다, 분위기 잡다, 분위기 잡다. 야, 분위기 잡. 뭔가 준비해 온 것 같아. 지금 준비 많이 하고 왔어, 지금. 이게 무대 의상인 거야.
힘을 해요 님시여 기어이 가시나요? 산에 접동새가 여태도록 우는데 가시면 떠나시면 어쩌라 어쩌라고 아니 달려 못 가오 나를 두고 못 가오 이 사랑 다 주기 전에 살아가는 오늘도 내일이 님의 향기뿐인데 님이야 님이시야 자라하리 죽으려 님이 없는 세상에 살아 무엇하리요. 내 사모하는 님이야 내 님이야 내 님이야. 감사합니다.
이야, 영혼까지 담은 네, 우리 예쁜 어린이 과연 점수 몇 점일까요? 자,
자, 자 점수는 구십이 점 일삼사 나왔습니다.
아, 아쉽다. 너무 잘했어요.
이 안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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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요염하면서 아주 절제력이 있는 이런 안무들은 혹시 본인이 한 거예요? 아니면 누가 가르쳐 줬나요?
제가 한 건데요.
이야.
그리고 이 이제 고음 올라가기 전에 살짝 몸을 좌우로 마치 박지훈 씨의 성인식 같은 그런 느낌의 이 요염한 이 골반에 이 끌어올리는 이 고음은 이것도 누가 가르쳐 줬나요?
예. 예.
엄마가 고음 올라갈 때는 몸을 흔들어야 잘 올라간다 했어요.
아니, 어머니 어디 계세요, 어머니?
자.